안녕하세요. 우리가 생각을 좀 해볼 부분이 있는데요. 우리가 과잉진료에 대해서 얘기를 좀 많이 하잖아요. 과잉진료와 적극치료가 차이가 있다라는 걸 조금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어요. 과잉진료라고 하는 거는 굳이 치료하지 않아도 되는 것들을 치료하는 거를 과잉진료라고 할 수 있고요. 적극진료, 적극치료라는 것은 조기에 진행될 가능성이 있는 질환에 대해서 조기에 치료를 해주게 되면 재발이랄지 혹은 추후에 진행됐을 때 발생하는 문제점들을 또 해결할, 예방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사실 굉장히 좋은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 이제 적극치료거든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하지정맥류 치료에 있어서 이거는 과잉진료야, 과잉치료야 라고 오해를 되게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이 하지정맥류, 이 만성정맥부전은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진행하는 진행성 질환이다 라는 걸 누구나 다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이제 문제들이 있었죠. 사실 하지정맥류가 진단이 제대로 되지 않은 환자들에서 치료를 했다거나 혹은 너무 고가로 치료를 했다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과잉치료의 문제들이 생겼던 것 같고요. 혈관을 사실 치료하는 외과 선생님들 관점에서는 진행하는 질병이기 때문에 치료를 하긴 해야 되는 질환이라고 저희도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전에 약간 보존적인 방법이라고 해서 증상을 조절하는 방법들 있잖아요. 저희가 뭐 약물 치료랄지 압박 스타킹, 운동 이런 기본적인 방법들을 썼던 이유 중에 하나도 시간을 좀 끌고자 했던 거예요. 진행하는 것을 막을 수는 없지만 초기에 너무 빨리 수술하는 것보다는 이제 증상을 좀 조절하면서 지켜보자 라고 이렇게 이제 보존적인 방법들을 안내하기도 했는데, 재밌는 거는 하지정맥류 수술을 하시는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이거는 보존적인 방법을 약간 비겁한 방법이다 라고 설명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러니까 왜냐면 적극적으로 치료도 해서 치료를 완벽하게 할 수 있는데 이거를 왜 굳이 이렇게 늦추는 거냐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중요한 점은 치료를 해야 되는 이유, 진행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진행하면 이게 종양처럼 커지거나 이런 건 아니죠. 하지만 국소적으로 생겼던 정맥부전이 전적으로 퍼질 수도 있고요. 전체적으로 퍼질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2차적인 변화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증상이 나타날 수 있지만 이게 뭐 무겁고 붓고 이런 증상도 나타날 수 있지만 피부 변화랄지 피부 궤양이랄지 색소 침착이랄지 혹은 심해지면 뭐 궤양뿐만 아니라 안에서 정맥 혈전증이나 이런 것들도 발생할 수 있는 이런 변화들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주의가 좀 필요하다. 초기에 치료할 수 있으면, 그러니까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한 단계다라고 하면 치료를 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가이드라인 상에서도 그러면 적극적인 치료를 어느 단계에서 좀 할 거냐라는 건데요. 보통 혈관 돌출이 있는 정맥부전이 진단된 환자에 있어서는 치료를 권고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혈관 돌출이나 혹은 실핏줄도 보이지 않는 증상은 있지만 외형적인 변화가 없는 분들에 있어서는 증상을 또 보고 판단해서 치료를 하게 되는데, 이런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고려를 해야 되는 거고요. 중요한 핵심 기준은 정맥, 복제정맥의 역류예요.
그러니까 역류를 어떻게 잘 진단 기준에 맞게 사실 진단을 했냐가 또 중요한 부분인데, 단순히 그것만 가지고 치료를 할 수는 없지만 그게 가장 기본적인 거다. 그리고 정맥부전이 있고 증상이 있다라고 하면 그때는 치료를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증상이 발생했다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내 몸에 뭔가 변화 신호들이 나타나는 거거든요. 저희가 이제 학생 때 배우는 보통 진단학이라는 걸 배워요. 진단학을 배우는데 진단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는 환자가 얘기하는 증상이거든요. 증상이 나타났다는 것은 우리 몸에서 뭔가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다. 이걸 방치하게 되면 더 안 좋은 결과들, 진행하는 상황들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조기에 치료를 사실 하실 필요가 있죠. 그래서 증상을 방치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래 피부 밖에 그냥 혈관 돌출도 있고 뭐 크게 뭐 증상이 없다라고 하면 지켜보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증상이 있다, 근데 검사를 해보니까 이상이 있다라고 하면 그때는 조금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실 필요가 있죠. 왜냐하면 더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더 안 좋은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고요. 그 결과가 초래한 뒤부터는 다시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되돌릴 수 없기 때문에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할 때에는 적극적인 치료를 하셔야 되죠. 여러분들, 과잉 진료랑 적극 진료랑은 절대 다릅니다. 저희는 정확한 진단이 된 상태에서 환자분이 그 기준 안에 들어간 상태에서는 초기이든 혹은 조금 진행이 됐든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할 때는 적극적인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방치한다고 좋은 게 아니고요. 무조건 시간을 끈다라고 해서 좋은 게 아닙니다. 정확한 정보를 조금 드리기 위해서 더더욱이나 노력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서동주였습니다.